자, 봅시다. 자, 그리고 나면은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문제를 좀 풀어봤으니까 이제 87페이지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자, 아까 얘는 사실 했던 거죠. 어떤 접선이 있고 그 접선의 수직인 거는 기울기 곱했을 때 서로 뭐다? 마이너스 1이다. 사실 얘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그쵸? 얘만 정확히 알고 계시면 특별하게 새로운 내용은 아니라는 거 맞죠? 맞죠? 그래서 크게 어려운 거 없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이제 두 곡선에 동시에 접하는 접선의 경우는 그림을 잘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림을 잘 보시면 fx와 gx가 있어. Fx와 gx가 이렇게 있는데 이때 fx랑 gx에 같이 만나는 접하는 점이 있을 거야. 그러면 이 접점이 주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다른 게 주어질 수도 있고, 그쵸? 그랬을 때 이 접점을 내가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 기울기를 안다고 하면, 요 기울기를 안다고 하면 f'a랑 g'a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그쵸? 같은 기울기를 갖고 있는 거니까 결국은. 그래서 f'a와 g'a가 같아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점에서 접하는 거니까 요 점을 지나야 되잖아, 둘 다. 그럼 둘 다 같이 대입을 했을 때 그 값이 y값 b로 같아야겠죠? 그쵸? 요거를 알 수 있는 거야. 됐어요? 자, 수직으로 만나는 조건도 마찬가지다. 두 곡선의 교점이 a, b인데 얘네 둘이 접선이 하나 있고 접선이 있는데 서로 수직이래요. 그러면 각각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 각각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했을 때 곱하면 뭐여야 돼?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 계속해서. 그쵸? 그래서 여기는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요거를 보고 막 공부를 하겠다고 막 여기를 외우고 이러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하는 얘기인데, 여기를 보고 외우는 단계의 내용은 아닙니다. 여기 내용은 내가 딱 말을 했을 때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야. 엄연히 따지면. 그쵸? 기울기를 물어봤다? 수직이니까 기울기 어때야 돼? 라고 물어봤을 때 이거를 대답을 못한다?
그거 자체가 문제야. 그래서 여기를 보고 외울 생각을 하면 안 돼, 절대로. 여기 있는 개념. 우리가 머릿속에서 넣어놓고 있어야 되는 개념은 딱 여기까지입니다. 아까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되는 개념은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요 친구라든지 그 다음에 나오는 요거라든지 얘네들은 당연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들인 거야. 됐죠? 됐죠? 그럼 문제를 보면서 자, 5번 93페이지 5번이야. 자, 곡선이 직선이랑 서로 접한대요. 자, 곡선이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대. 그러면 얘가 직선 하나가 이렇게 접해 있대. y는 7x-3이고요. 얘를 fx라고 할게. 또 얘를 fx, y는 fx. 이렇게 됐대. 그러면 역시나 우리는 요 좌표를 알아 몰라? 모르죠? 모르죠? 이거 진짜 자주 할 거야. 앞으로 모르면 그냥 t, 좌표를 잡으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앞에 거를 너희가 외우듯이 암기를 해서 풀어버리게 되면 얘한테 대입을 할 거잖아. 좌표를 넣을 때. 그쵸? 근데 얘한테 대입하면 문제가 뭐야? 일단 세제곱 되는 것도 기분이 나빠. 그쵸? 근데 세제곱만 기분 나빠? 얘도 기분 나빠. 이 A. 그러니까 식 하나에 문자가 두 개가 막 섞여서 나오는 것 자체가 이미 나는 기분이 좋은 상황, 썩 좋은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안 쓸 수 있게 쓰면 되고, 문제는 그렇게 못하면 그냥 써야 되는 거고, 그쵸? 그럼 그렇게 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냐? 있죠? 얘도 지나잖아. 그럼 얘한테 대입해도 되는 거잖아. 7x-3이라고. 맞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먼저 좌표를 대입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게 눈에 명확하게 보이려면 그림을 보시면 좋겠죠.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아, 요 점에서 접하는데 기울기가 뭐다? 7이라는 거 알 수 있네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일단 알 수 있는 건, 일단 얘도 요 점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똑같은 건 지나요. T, 2t 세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1은 7t, 여기 x가 아니라 t네. 이런 씨.
7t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요거 하나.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의 기울기가 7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f prime t는 7이어야 하래. 그쵸? 그럼 f prime t부터 찾으면 f prime t는 미분하면 6t제곱 플러스 a, 얘가 7이다. 맞나요? 그러면 내가 찾은 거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야. 이거를 a는 7 마이너스 6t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맞죠? 그리고서 싹 대입해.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2t 세제곱 플러스 t에 a 곱하는 거니까 7 마이너스 6t 제곱 플러스 1은 7t 마이너스 3. 맞나요? 정리해볼까? 마이너스 4t 세제곱 플러스 7t, 여기 7t 있어. 없어지죠? 그리고 요거 이제 더 이상 해결할 거 없고 요거 했고 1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 맞죠? 그럼 t세제곱이 뭐야? 1이네. 그럼 내가 원하는 t는 1밖에 없죠? 하나만 나와야죠. 왜? 이거 그림 하나밖에 없잖아. 그쵸? 여기서 너네가 헷갈릴 때 선생님이 기울기가 같은 거는 두 개라고 했어. 이렇게 착각을 하는데 기울기가 같은 게 아니라 얘는 아예 y 절편까지 다 나와서 직선을 하나를 준 거야. 맞죠? 무조건 접하는 건 얘밖에 없는 거야. 현재 얘만 가지고 찾는 거야. 맞죠? 그래서 얘가 1,4. 맞나요? 그럼 1,4니까 그 다음에 뭐 어디다 할까? 얘가 t가 1이니까 여기다 1을 넣던 여기다 1을 넣던 어딘가에 하나 넣으면 되겠죠? 그쵸? p 값을 구했으니까 어디든 넣어서 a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 뭐 좌표도 찾았고 뭐 다 찾을 수 있겠죠. 필요한 것들은. 다음 두 곡선이 있는데 둘이 1, 마이너스 2에서 접한대요. 그러면 나는 얘를 역시나 너는 fx라 해, 너는 fx라 하고 너는 gx로 하고 두 함수니까. 그쵸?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거는 이거에서 접하는 거니까 두 함수를 그렸을 때 어떻게 되냐면 대충 이런 식으로 하나랑 대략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접해서 하나, 3차 함수랑 이렇게 접해 있다는 거야. 정확한 그림인지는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려져 있다. 그러면은 요게 1,2에서 접한다. 여기가 1,2야. 1, 마이너스 2 2가 아니라. 그쵸? 그럼 내가 알 수 있는 거 둘은 같은 점을 지나요. 그쵸? 첫 번째 F1이랑 G의 1은 같아야 되는데 뭘로 같아? 마이너스 2로 같아야 돼. 맞죠? 두 번째, 같은 접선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같은 접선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는 같은 기울기의 접선인 거잖아요. 그래서 f'1과 g'1도 같아야 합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이거 해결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1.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랑 같다. 그쵸? 그럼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거 c는 먼저 찾을 수 있네요. c는 뭐야? 1이죠? 아니다. 마이너스 1인가? 마이너스 1이죠? 여기서는 뭐 찾을 수 있는 AB 밖에 없으니까 찾을 수 있는 거 없고. 자, 그 다음 f prime x를 찾아보면 f prime x는 2x 플러스 a, g prime x는 마이너스 3x 제곱. 그러니까 양변 각각 1 넣으면은 2 플러스 a는 마이너스 3이랑 같아서 아, a는 마이너스 5다. 또 이거 여기가 나왔네요. 그러면 나는 이거 가지고 또 어디로 오면 돼? 여기로 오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플러스 b는 마이너스 2니까 b가 2다. 이런 식으로 찾아가면 되죠. 그럼 ABC 찾았죠? 끝났어. 그러면 점 1, 마이너스 2에서 이 접선을 찾으래. 맞죠? 접선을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지나는 점은 알아. 이게 접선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도함수죠? 그러면 거기에다가 뭘 넣어야 돼? 1 넣으면 되겠네. 그럼 기울기도 뭐라는 거 알아? 1 넣으면 기울기 마이너스 3이죠?
그럼 끝났죠? 기울기 지나는 점 그냥 쓰세요. y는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됐죠? 자, 이거 하나만 더 보고 잠깐 쉬고, 그 뒤에 할 거는 그렇게 또 별 내용 아닌 거라서 시험에도 그렇게 많이 출제되지 않는 내용이라서 한번 금방 볼 수 있어요. 자, 얘도 fx, 얘도 gx. 자, 각각 1,1에서 만난대요. 그럼 둘 다 1,1을 지나는 거네? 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F1과 G1은 1로 같아야 하네. 1을 넣으면 이게 첫 번째죠. 그 다음 이 점에서 1,1에서 두 곡선의 접선을 구했는데 그게 서로 수직이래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기울기를 찾아서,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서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죠. 그럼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쓰더라? <clears throat> f'1이라고 쓰고요. 그쵸? 또 g'1이라고 쓰겠죠? 접선의 기울기. 그랬을 때 곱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더라. 그러면 할 수 있는 거 더 이상 찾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다 썼잖아. 그 다음부터 쓰면 돼요. 여기 1 넣으면 어차피 1이니까 의미 없고요. 여기 1 넣으면 a 플러스 b는 1이다. 그럼 요거 미분한 거 f prime x는 3x 제곱, g prime x는 2ax 플러스 b. 그러면 둘 다 1 넣으면 어때야 돼? 같아야 되니까 3 플러스 3은 2a 플러스 b랑 같다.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둘이 연립할 수 있네요? 연립할 수 있는 두 친구가 생겼죠? 그러면은 a는 2, b는 마이너스 1. 연립하면 연립은 생략할게요. 어? 뭐 잘못 구했는데? 뭘 잘못했지? 서로 수직이다. 3x 2ax 플러스 B. 아, 미쳤나봐. 죄송해요. 곱하면 1 넣고 곱하는 거야. 3이랑 2a 플러스 b랑 곱하면 뭐라고? 마이너스 1이라고. 미안.
그래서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분의 1, 그리고 a 플러스 b는 1. 둘이 빼면 a는 마이너스 3분의 4, b는 여기다 하니까 3분의 7인가요? 이렇게 되나? 됐죠? 이런 식으로 됐나요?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잠깐 쉬었다가 최면서 정리랑 마무리하는 걸로.